아, 호압사네요. 호압사. 아, 수풀이 있고 소나무 숲을 어마어마하게 좋네요. 호압사. 호압산, 삼성산 그쪽에 호압사 금강송 나무가 너무 좋으네요. 금강송 나무가 너무 좋으네요. 금강송 나무도 있고 호압사 전경이네요. 들어가는 데인데 느티나무도 있고. 호압사가 뜻이 아까 스님한테 물어보니까 호랑이가 꽉 누르고 있다. 호랑이에다 압력 압자 그래가지고 호압사라고. 아, 호압사가 이렇게 전설이 두 가지가 있다고. 금천의 동쪽에 산에 우뚝한 형세가 범이 걸어가는 것 같아 가지고 호압사라 범바위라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또 다른 이야기로는 조선의 도읍을 서울로 정하고 궁궐을 짓는 과정에 밤마다 괴물이 나타나 궁궐을 무너뜨리기를 반복하고 해가지고 조선 한양 수도 정한 데 있어서 호랑이 꼬리에 해당하는 현재 터에 사찰을 지어야 된다. 무학대사의 조언을 받아. 두 가지 전설이 있다 그러네요. 호랑이가 꽉 누르고 있다. 이런 호압사 스님이 아까 그렇게 설명해 주던데, 야, 호압사가 이런 호압사네요. 아, 호압사 굉장히 절이 이 위치가 굉장히 좋으네요. 위치가 이 소나무 금강송, 이 서울에는 금강송이 이렇게 빨간 금강송 나무가 이렇게 많은데 많지 않는데, 호압사에는 여기서 종소리가 둥 북소리 두 개 났구나. 옛날에 종소리 북소리는 호랑이들에게는 쇳소리가 혹은 북소리가 큰 거 나니까 깊은 산골에 절에서 이 북소리 종소리 나면은 짐승도 좋고, 옛날에 짐승이 곧 마귀였으니까 사람 잡아먹으니까 이렇게 절을 예쁘게 지어가지고 느티나무 100년 묵은 아니지 500년 됐네. 500년 500년 느티나무. 우리나라도 500년 나무도 제법 있네. 500년 느티나무도 있고, 아, 범종루 종일이 있고 탑도 이렇게 세우고, 이게 호압사네요. 예쁘네요.
많은 사람들이 극락왕생 뭐 이런 거 붙여놓고 현생 내세에 이렇게 복을 받으려고 절이 상당히 그 아름다운 장소에 아름답게 위치해 있다 하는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네요. 이게 호압사입니다. 실방으로 하려고 하니까 잘 안 되네. 호압사에 나무가 아주 아름답네요. 절도 아름답고 나무가 굉장히 아름다운 호압사다. 이렇게 있네요. 이거는 방풍도 꽃이 이렇게, 이 방풍은 이렇게 꽃이 피구나. 이렇게 하고 여러 가지 둥글레도 있고 여러 가지 스님들이 식물도 갈고 사람들이 숲에 앉아있게도 만들어 놓고 이 사찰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측면이 산골 깊은 데 사람들이 와서 자연을 느끼게 이렇게 공간을 제공해주고 휴식을 취하게 하는 그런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 또 부정적인 측면도 있겠지만 뭐 미신적인 측면이라든지 혹세무민한 측면도 있겠지만 긍정적인 측면이 있다. 호압사 이게 호랑이, 옛날에 호랑이 큰 걸 하나 이거 했는 모양인데 그걸 치워놨네. 하나 달아놨댔는데 호랑이가 저렇게 만들어가 세워놨다가 감추어놨네요. 호압사니까 호랑이 큰 거 한 마리 이 장식해놔도 될만한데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굉장히 그 아름답고 호압농장이라고 작은 농장 만들어가 이쪽으로 올라가야, 이쪽으로 올라가면 저 산이 나와요. 아까 그 올라가는 산이 저기예요. 어마어마하게 높은 산이에요. 가빨라요. 아카시아 꽃 조금 남아있네요. 여기 작은 텃밭을 스님들이 갖고 가지고 굉장히 아까 올라올 때 보니까 예뻐가지고 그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줬으면 좋겠다 싶었어. 관악산 소나무 정말, 야, 소나무, 관악산 소나무가 또 있는 모양이에요. 소나무, 이게 빨간 금강송 소나무가 있네요. 곰솔도 있고 소나무가 여러 가지 곰솔도 있고 여기는 소나무가 여러 가지 있더라고, 관악산에. 여기 감자 봐요, 감자. 감자 잎을 다 따줬어. 감자는 잎을 따버려야 되거든. 감자, 호박. 요거는 뭐야? 배잖아, 배. 배. 요거는 고추. 옆에 옥수수. 스님들이 텃밭을 갖고 와가지고 거름도 옆에 오래 만들고 해가지고 시골의 전형적인 그 시골 농부들처럼 텃밭을 다 아주 다정스럽게 만들어 놨더라고. 호박도 이렇게 호박 구덩이가 옆에 놓고 옆에 옥수수 몇 개 심고 텃밭에서 나는 그 스님들 드시고, 야, 참 스님들은 극락 따로 갈 필요 없겠다. 요래 사는 게 극락이지. 신도들 최소한 생계만 잘 유지시켜 주면은, 보니까 뭐 스님들 얼굴 보니까 뭐 빈티가 나는 것도 아닌데. 그래가지고 여기 해가지고 여기는 저거는 도라지야. 요쪽엔 옥수수, 호박. 그래가지고 전부 갈아가지고 스님들이 자급자족할 수 있는 그 자급자족하고 그렇게 소나무 숲에서 호압사 이 수도를 할 때 이쪽에 호랑이 꼬리 좀 부분이라고 그 꼬리 부분을 내리 눌러야 이 궁궐, 요즘 청와대 자리가 화를 안 면한다는데 이 꼬리를 잘못 밟았나? 윤석열 같은 거 꼬랑지 같은 인간 저거 잘못 밟아가지고 청와대 문이 궁궐이 문이 다 깨버렸다. 야, 궁궐이 문이 다 깨버렸다. 스님들 기도 많이 하세요. 윤석열 같은 것이 청와대 폐쇄 안 하도록 데모도 하고 이래야지. 제 뒤에 소나무들이, 빨간 소나무들이 있네요. 굉장히 아름다워요, 이 숲이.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끊었다가 다시 그 천주교 이 삼성산 이 천주교 이 성자들 거기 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숲이 너무 좋네요. 여기 호압사 들어오는 숲이. 서울이 근교인데 사실상 숲을 이렇게 멋있습니다. 아유, 완전 깊은, 깊은 산이잖아. 호랑이 나올 만하잖아. 호랑이가 막 이렇게 나쁜 기세를 누르고 있다. 그래서 호압사다. 청와대 궁궐이 생길 때, 조선 궁궐을 잡을 때 나쁜 기운을 누르는 호랑이의 꼬리 부분, 나쁜 부분을 누르는 그런 절이라서 서울의 궁터에 나쁜 기운을 호랑이 꼬리 누르듯이 누르는 그런 터라는데, 호압사 스님들이 성렬이 건의를 제대로 못 눌렀는지 지금 청와대가 문을 닫고 있다니까. 이게 완전 미쳤다니까. 반대하는 사람이 없어. 스님들이 반대해야 되겠네. 옛날 선조들이 그 궁궐을 폐쇄하는 나쁜 기운을 밟으라고 했는데 제대로 안 밟았나 스님들이. 스님들이 이거 나라만 하는 게 눈에 잘 안 보이나 호압사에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호압사 이제 빠져나오는 길입니다. 깜깜하다, 깜깜해. 숲이 굉장히 숲이 좋습니다. 숲이 막 산소를 막 뿜어내는 소리가 막 들립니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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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산소를. 좋은 시간 대시 껐다가 다시 삼성산 천주교 성지에 가서 다시 찍어 드릴게요. 고맙습니다.